뇌신경을 연구하는 연구소에서 쥐를 가지고 연구를 하나 했습니다. 내용은 뭐냐면 새끼쥐의 울음소리를 들은 엄마 쥐의 뇌에 어떤 현상이 나타나는지를 이제 알아보려고 한 겁니다. 새끼쥐가 아파가지고 우는 소리를 멀리서 엄마 쥐에게 들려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엄마 쥐의 뇌 속에서 호르몬 하나가 막 활발하게 분비가 되는 거예요. 그 호르몬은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인데 주로 모성애를 나타내는 행동들을 하게 만드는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호르몬이다, 이런 별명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연구자들은 어미쥐가 새끼쥐를 계속해서 돌보고 신경 쓰게 하는 이유는 결국 이 뇌에서 사랑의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이구나, 그렇게 알게 됐습니다. 이 사랑의 호르몬은 아픈 새끼를 보는 엄마에게만 나오는 게 아니고 물고기 실험도 있는데, 옆에 아픈 물고기가 있으니까 이 주변에 있는 다른 물고기의 뇌에서 똑같은 사랑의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랑의 호르몬은 주변 사람들의 아픔을 공감하게 하는 호르몬이기도 하구나. 왜 과학자들이 이 사랑의 호르몬에 대해서 연구하냐 하면 이게 모성애와 연결되어 있으니까 산후에 우울증이 걸리는 어머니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산후 우울증을 치료하는 치료약을 개발할 수 있는 길이 여기 있다, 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은 사람은 물론이고 동물까지도 어미는 새끼를 사랑하도록 본능적으로 만들어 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자녀를 사랑하는 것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기본적인 본능이라는 거죠. 어떤 엄마가 출근한 딸이 퇴근할 때를 기다리면서 부엌에서 맛난 음식을 만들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딸 친구가 달려오더니 깜짝 놀랄 소식을 알려줬습니다. 조금 전에 딸이 어떤 낯선 새 남자한테 끌려서 건물로 들어갔는데 아마 성폭행을 당하는 것 같다. 엄마가 깜짝 놀라서 경찰에다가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경찰 영 반응이 미적지근한 거예요. 우리나라 경찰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엄마가 이제 부엌에 있었으니까 부엌에 있는 식칼을 하나 들고 그 딸이 끌려갔다고 하는 건물 쪽으로 뛰어갔습니다. 집에서부터 3km를 숨도 안 쉬고 달려갔습니다. 그리고는 무작정 딸의 비명이 들리는 것 같은 그 건물 속으로 달려들어갔어요. 거기에 남자 3명이 있었습니다. 뭐 물어보지도 않고 앞뒤 생각해보지도 않고 갖고 간 칼로 그 남자 셋을 그냥 이 엄마가 공격했습니다. 남자 하나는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심각한 중상을 입었습니다. 남자 둘은 강간 혐의로, 그리고 이 어머니는 살인과 살인미수 혐의로 검찰에 기소가 됐습니다. 자, 그러고 나자 이제 전국에 뉴스가 나간 거죠. 뉴스를 본 온 나라 국민들과 특히 엄마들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엄마가 딸을 그렇게 지키려고 한 게 어떻게 잘못이냐? 그래서 온 나라의 여론이 이 엄마를 옹호하는 쪽으로 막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 여자를 위한 변호 비용도 자발적으로 모금하기 시작하고 무죄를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은 그 여론을 무시하지 못하고 법원에서 이 어머니의 모든 행동은 정당방위에 해당한다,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무죄 석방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상을 입었던 두 남자는 각각 30년의 징역을 선고했다고 합니다. 이 모성애라고 하는 것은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리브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리브가가 왜 형 에서보다 동생 야곱을 더 사랑했는 것처럼 보일까? 똑같이 쌍둥이를 낳았는데 큰아들 에서는 싫어했을까? 도대체 이 리브가가 에서를 싫어할 만한 이유가 뭐가 있었을까? 둘은 쌍둥이로 태어났습니다. 첫째는 아버지가 더 사랑했어요. 성경은 그 이유가 이 아들이 사냥해서 만들어 온 음식이 입에 맞아서 좋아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엄마는 야곱을 더 사랑했습니다. 왜 그런지는 성경에 전혀 설명이 없습니다. 두 아이는 같은 날 같은 엄마에게서 태어났지만 성격도 다르고 외모도 달랐습니다. 한 사람은 능숙한 사냥꾼이고 들사람이어서 주로 들판에 나갔습니다. 한 사람은 얌전한 사람이고 주로 천막에 머물렀다 표현합니다. 그 말은 집에 주로 있었다는 얘기죠. 한 사람은 사냥을 즐기는 남자다운 성격이고 동생은 그냥 내성적이고 여성적인 아이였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clears throat> 어머니 리브가가 큰아들 에서하고 사이가 멀어질 만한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같은 날 낳은 쌍둥이일 뿐입니다.
막연히 추측으로 이 아들이 음식 만들면 사냥해서 고기 잡아와서 맛난 거 만들면 엄마는 못 먹게 하고 아빠만 줬나 보다, 뭐 그렇게 억지를 부릴 수는 없잖아요. 결국 그냥 성격상 한 사람은 늘 들판에 다니고 잡아오면 아버지한테 음식 만들어 주고, 그래서 아버지하고 좀 가까이 지냈고, 하나는 늘 그냥 집에 있다 보니까 집에 있는 어머니하고 가까워진 것 뿐입니다. 어머니 리브가가 첫째 아들을 싫어할 이유는 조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가 작은 아들하고 음모를 꾸밉니다. 그리고 이 음모 때문에 엄청난 일이 일어납니다. 어쩌면 야곱은 상상도 못하고 예측도 못했던 일들입니다. 먼저는 아버지를 속이고 장자가 받는 하나님의 언약의 계승자라고 하는 축복을 받아내는데 성공합니다. 나이가 많아서 앞이 잘 안 보이던 아버지는 그냥 둘째가 가지고 온 음식과 그리고 둘러대는 말을 믿고 속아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첫째 아들에게 주어야 될 모든 축복을 하나님의 언약, 그것을 이어갈 장자가 받아야 될 축복을 둘째에게 다 쏟아부었습니다. 뒤늦게 큰아들이 사냥을 하고 음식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때서야 자신이 실수하고 속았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렇지만 큰아들에게 줄 축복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았어요. 작은 아들에게 다 쏟아부었기 때문에. 첫째 아들은 동생을 죽이려고 합니다. 에서는 아버지에게 자신에게 줄 축복이 더 이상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는 사실을 알고는 그 앞에서 목 놓아 통곡합니다. 그리고 동생을 원수처럼 여깁니다. 성경은 적처럼 여겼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합니다. 아버지 장례 치를 날이 다가오고 있다. 그때 되면 내가 동생 야곱을 죽여버릴 것이다. 결국 어머니는 둘째의 결혼을 핑계 삼아서 멀리 도망치게 합니다. 형이 동생을 죽이려고 벼르고 있다는 그 이야기를 다른 사람을 통해서 어머니 귀에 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둘째 신부감은 내 친정 형제들 중에서 찾아옵시다. 그리고는 저 멀리 떨어진 자기 친정으로 아들을 피신 보냅니다. 멀면 멀수록 형의 그 복수에서 보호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떠나보내면서 아들에게 말합니다. 형 마음이 좀 누그러지면 내가 부를 테니까 잠깐만 가 있으라.
그렇지만 그 어머니는 죽을 때까지 다시는 그 아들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단란했던 한 가정이 풍비박산이 나고 깨져버렸습니다. 형제는 원수가 되어서 죽이고 싶은 적이 되었고 복수를 다짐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쌍둥이로 태어나서 같은 날 한 어머니 배어서 태어나서 평생 동안 함께했던 두 아들이 서로 원수가 되고 살기 위해서 멀리 도망칠 수밖에 없는 관계가 되고 말았던 겁니다. 부부는 아마 그 후에는 서로 원망하는 사이가 되었을 테고, 그리고 이 부부는 다시는 그 아들을 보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도대체 리브가가 이렇게까지 해야 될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가 낳은 그 아들 에서에게 이토록 큰 상처를 주면서 무엇을 하려고 한 겁니까? 모성애는, 부모의 사랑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부모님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 자신을 생각해 보면 그 부모의 사랑, 모성애보다 더 강한 거 있습니까? 사실은 없는데 간혹 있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인도에서 어떤 남자가 17살 난 딸을 자기 손으로 죽였습니다. 그냥 죽인 게 아니고 17살 난 여자아이의 목을 잘랐습니다. 그리고는 그 자른 목을 들고 경찰에 자수하러 갔습니다. 그 간 장면 자체가 끔찍하잖아요. 마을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고는 너무 끔찍하니까 경찰에 신고해서 경찰로 잡혀갔어요. 경찰관이 물어봤습니다. 도대체 왜 딸을 이렇게 비참하게 죽였느냐? 왜 잔혹하게 딸을 죽였느냐? 그랬더니 이 아버지 말이 뭐냐면, 딸이 남자친구를 사귀는데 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불만이 쌓여서 죽였다. 인도는 카스트 제도라고 하는 계급 제도가 있잖아요. 법적으로는 없어졌는데 실제로는 아직도 그냥 보이지 않게 사회에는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계급이 다른 이성과 사귀고 결혼하려고 하면 가족들에게 살해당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것을 명예살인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왜냐하면 가족이 우리 집안의 명예를 더럽혔는데 법적으로는 처벌할 수가 없으니까 가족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가족이 가족을 죽이는 겁니다. 당연히 불법이지요. 지금도 이 불법적인 명예살인이 인도에서는 1년에 수백 건이 일어나서 희생당하고 있습니다. 주로 여자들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모성애보다 부모의 사랑보다 더 강한 것이 어떤 게 있습니까? 왜 리브가는 이토록 끔찍한 상처를 큰아들에게 주었을까? 리브가를 이렇게 만든 것은 무엇일까? 그 답은 창세기 25장에 있습니다. 25장에 보면 리브가가 쌍둥이를 임신하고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임신하고 있는데 뱃속에서 <clears throat> 아기가 싸우는 거예요. 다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뱃속에서 애들이 싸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리브가에게 답변을 하십니다. 그 대답이 뭐냐면, 두 민족이 너의 뱃속에 있고 두 백성이 네 속에서부터 나누어질 것이다. 한 백성이 다른 백성들보다 더 강할 것이고 큰 아이의 백성이 작은 아이의 백성을 섬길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쌍둥이 중에서 큰 아이가 작은 아이를 섬길 것이라고 주님께서 이 리브가에게 말씀해 줍니다. 큰 아이가 장자인데 장자에게 모든 상속권과 권한이 있는데 당연히 하나님의 그 언약이 큰 아이를 통해서 내려가야 하는데 하나님이 반대로 말씀하신 거예요. 작은 아이를 큰 아이가 섬길 것이다. 리브가는 쌍둥이를 임신하고 있을 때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과 주님의 뜻을 자기 혼자 가슴 속에 새겨놓습니다. 가슴 깊이 담아놓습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뜻을 평생 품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언제 이루어질지 그는 매일 기도하면서 자신의 삶을 살폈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하면 상처받을 큰아들을 생각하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큰아들을 위해서도 기도했습니다. 또 동생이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받아야 할 둘째 아들을 위해서도 기도했습니다. 큰아들을 미워한 적도 싫어한 적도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언약이 큰아들로 계승되지 않고 작은 아들로 계승되어야 한다는 그 주님의 뜻 때문에 오히려 큰아들을 볼 때마다 가슴이 아프고 마음이 아팠을 뿐입니다. 리브가는 평생 이 주님의 뜻을 가슴에 품고 매일매일 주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했습니다. 왜? 주님이 자기에게 그 뜻을 주었기 때문에.
드디어 결정적인 순간이 왔다고 판단했습니다. 그 순간 리브가는 주님의 뜻을 이루어지게 하는 일에 자기의 모든 걸 내던집니다. 자기 전부를 겁니다. 다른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떤 위험도 어떤 고난도 기꺼이 감수하겠다고 뛰어듭니다. 오히려 야곱이 겁을 냅니다. 아니 어머니, 아버지 속일라 그러다가 축복은커녕 저주를 받으면 어떡합니까? 내가 받을 저주는 다 내가 받겠다. 그렇게 아들 앞에서 선포합니다. 부부가 싸우고 형제가 원수가 되는 상황마저도 각오합니다. 리브가는 처음부터 내가 무슨 일이 있든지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주님의 뜻이 이 두 아이에게 임하게 하겠다, 이루어지게 하겠다고 결단하면서 여기까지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리브가는 평생도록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왔습니다. 임신한 상태에서 자기에게 주신 그 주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담아 놓았습니다. 주님 뜻을 이루려면 부부가 속여야 되고 형제가 원수가 돼야 하지만 두려워하거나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직접 낳은 큰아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와 아픔을 줘야 하지만 망설이지도 않았습니다. 자기 삶은 바로 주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리브가는 주님 뜻에 순종하는 것, 주님 뜻을 이루는 것이 사랑이라고 믿었습니다. 모성애보다 주님을 향한 사랑이 리브가에게는 더 컸기 때문입니다. 자기 감정, 또 아들들에 대한 편애, 그 사이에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에서보다 야곱을 더 사랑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냥 내성적인 아이라 가까이 있었고 주님 뜻이 그 아이에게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곁에 둔 것뿐이었습니다. 당연히 리브가에게도 첫째 아들이 집안의 기둥이고 태의 열매입니다. 에서나 야곱이나 누구의 책임도 아닙니다. 그냥 주님의 선택이고 주님의 뜻일 뿐입니다. 성경 구절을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로마서 9장 10절에서 12절 말씀 다 함께 읽어봅니다. 그뿐만 아니라 리브가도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에게서 쌍둥이 아들을 수태하였는데 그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기도 전에 택하심이라는 원리를 따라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이 살아있게 하시려고, 또 이러한 일이 사람의 행위에 근거하는 것이 아니라 부르시는 분께 달려있음을 나타내시려고 하나님께서 리브가에게 말씀하시기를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하였습니다. 아멘. 물론 주님의 뜻을 이루겠다고 거짓말치고 속임수까지 써야 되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리브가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지금 이 기회를 놓치면, 그래서 이삭의 축복이 첫째 아들에게로 가버리고 나면 다시는 둘째 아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이 계승될 수 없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뱃속의 아기를 품고 있을 때부터 주님께서 알려주신 그 뜻이 성취되도록 자기의 모든 걸 던졌던 겁니다. 그 뜻이 무산될 수 있는 이 상황을 가만히 지켜만 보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에서 대신 야곱을 택한 것은 전적으로 주님의 계획이고 주님의 뜻입니다. 리브가는 자기 전부를 걸고 주님께 자기 사랑을 고백합니다. 리브가의 사랑 고백은 바로 주님 뜻대로 하시옵소서라는 고백입니다. 자기 생각, 자기 판단, 자기 감정, 자기 사랑까지도 다 내려놓았습니다. 세상 간섭과 세상 기준도 다 내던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뜻은 어느 자리에 있습니까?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들 그 다음입니까? 인생에 소중하게 여기는 모든 것들 그 다음입니까? 몇 해 전 터키에서 지진이 생겼죠. 구조팀들이 무너진 집들을 돌아다니면서 생존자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여자가 혼자 살던 집이 무너진 곳에서 흙더미 속에서 웅크리고 있는 여자를 찾아냈습니다. 그런데 흙더미에 웅크리고 있는 이 여자의 자세가 좀 이상했어요. 마치 신에게 경배를 드리는 것처럼 무릎을 꿇고 상체가 앞으로 기울어진 채로 있었습니다. 구조팀은 흙 속으로 손을 넣어서 여자의 몸을 살아있는지 만져봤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싸늘하게 식어 있었고 또 딱딱하게 굳은 채였습니다. 그때 구조팀장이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그 여자에게 다가가서 웅크린 채로 앉아있는 여자의 그 몸 안에 그 팔굽 사이를 손을 넣어보았습니다. 그러더니 소리쳤습니다. 야, 여기 아기가 있다, 아기가 있다.
구조팀들이 달려와서 흙을 헤치고 그리고 여자의 몸을 옆으로 젖히니까 거기에 예쁜 비단 담요에 쌓인 갓난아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아마 집이 무너지는 다급한 상황에서 이 엄마는 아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 가슴 안에 아기를 두고 그 위에 웅크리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담요에 쌓인 아기는 잠이 들어 있었습니다. 의료진들이 아이를 살피려고 담요를 꺼내서 아이를 펼쳤습니다. 그때 그 아기 옆에서 핸드폰이 하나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핸드폰에는 문자 메시지가 하나 입력이 돼 있었어요. 구조팀들은 그 문자 메시지를 보고는 모두 울고 말았습니다. 짧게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아가야, 만약 살아남으면 엄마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 생명보다 더 강한 것이 바로 모성애입니다. 주님을 향한 리브가의 사랑은 모성애보다도 더 강했습니다. 그래서 리브가는 주님께 고백했던 겁니다. 주님 뜻대로 하십시오. 주님 뜻을 우리 삶 속에 이루어가는 것, 주님께 드리는 가장 깊은 사랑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자신을 향한 주님 뜻을 이루어가는, 그래서 누구보다도 깊은 사랑을 주님께 고백하는 귀한 자녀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